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Korean power plant equipment
100년간 누구도 넘을 수 없다고 믿었던 벽이 있었습니다. 미국과 독일, 그리고 일본만이 불을 다룰 자격이 있다고 믿어온 그 벽, 그 철옹성 같은 기술 카르텔이 한국의 불꽃 앞에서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머리카락보다 얇은 합금이 1900도의 불길을 견뎌내자 세계가 숨을 삼켰습니다. 진동 0.2mm 효율 63%, 데이터가 증명했습니다. 더 이상 의심의 여지는 없었습니다. 이 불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오만을 태운 정의의 불이자 대한민국 기술 독립의 봉화입니다. 지금부터 100년의 교만이 무너지는 충격의 현장을 공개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대한민국의 저력을 함께 증명해 주실 분, 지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새벽 3시 45분, 워싱턴 DC 에너지부 위기대응실의 공기는 언제나처럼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밤새 마신 고급 원두커피의 짙은 향과 세계 최강대국의 전력망을 관장하는 거대한 서버의 조용한 윙윙거림, 그리고 모든 변수를 통제하고 있다는 정의 요원들의 고요한 움직임. 이곳은 위기를 관리하는 곳이지 위기에 압도당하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제 이름은 로라 윤, 미 에너지부의 신소재 및 에너지 효율 분석관입니다. 제 일은 숫자의 바다에서 진실이라는 진주를 건져 올리는 것, 즉 데이터로 세계를 재단하는 일이죠. 하지만 그날 새벽, 모든 것을 꿰뚫어 볼 수 있다고 믿었던 거대한 중앙 스크린 전체가 마치 피를 토하듯 붉은 경고등을 깜빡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단순한 시스템 오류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쌓아올린 질서에 대한 정면 도전이자 재앙의 심장 박동이었습니다. 동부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가 예측 범위를 20%나 초과하며 괴물처럼 불어나고 있었습니다. AI 연산 과부하. 인류가 만들어낸 가장 위대한 지성이 역설적으로 인류 문명의 기반을 집어삼키는 순간이었죠. 제 손에 들린 보고서는 언제나처럼 명쾌한 해답을 담고 있었습니다. GE, 지멘스, 미쓰비시. 지난 100년간 세계 전력 시장을 독점해온 거인들의 이름이 나열되어 있었고 그들이 내놓은 가스터빈 증설안은 기술적으로 흠잡을 데 없이 완벽했습니다. 다만 납기 최소 30개월이라는 작은 글씨가 문제였죠. 하지만 그것조차도 우리에겐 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시간을 통제할 수 있다고 믿었으니까요. 저는 거의 기계적으로 보고서의 마지막 장을 넘기다 마치 잘 닦인 구두에 튄 흙탕물처럼 이질적인 한 줄의 문장에서 그대로 숨을 멈췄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와 세아그룹 1900도 초내열 합금 검증 완료. 너무나 생소하고 주제넘게 느껴지는 그 문장이 제 완벽한 보고서의 흐름을 방해했습니다. 제 어깨 너머로 보고서를 훑어보던 상관, 밥은 기다렸다는 듯이 경멸이 섞인 코웃음을 쳤습니다. 그는 이 바닥에서 30년간 군림하며 잔뼈가 굵은 베테랑이었고 그에게 세상의 기술 지도는 이미 오래전에 완성되어 바뀔 리 없는 성서와도 같았습니다. 그는 제 손에 들린 문서를 손가락으로 툭 치며 마치 벌레를 털어내듯 무심하게 말했습니다.
로라, 한국은 그냥 조립국이야. 반도체나 만들던 애들이 뭘 안다고. 그 이름, 시간 낭비하지 말고 리스트에서 당장 지워. 그의 목소리에는 조언이 아닌 다른 의견을 용납하지 않는 오만한 명령의 무게가 실려 있었습니다. 저는 대답 대신 조용히 제 메모장을 덮었습니다. 그의 말이 틀렸다고, 당신이 모르는 세상이 저 숫자 뒤에 숨 쉬고 있다고 소리치고 싶었지만 분석관은 감정이 아닌 데이터로 싸워야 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조용히 읊조렸습니다. 데이터에는 국적이 없어요. 밥. 그리고 제 안에서 그들의 오만을 향한 조용한 반격의 불씨 하나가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워싱턴을 떠나 인천으로 향하는 비행기 안은 깊은 정적에 잠겨 있었습니다. 밤새 뒤척인 탓에 무거워진 눈꺼풀을 힘겹게 들어 올렸지만 창밖은 여전히 칠흑 같은 어둠에 잠겨 있었죠. 하지만 제 손에 들린 태블릿 화면만큼은 대낮처럼 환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화면 속에는 한국형 가스터빈 프로젝트 12년사라는 제목의 브리핑 문서가 빼곡히 들어차 있었습니다. 수많은 실패와 끝없는 좌절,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들의 기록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이 온몸으로 부딪히며 보냈을 12년의 시간을 단 몇 시간 만에 글자로 따라잡고 있었습니다. 한때 한국은 기술의 변방이었습니다. 설계도를 통째로 빌려오고 핵심 부품을 비싼 값에 사와서 조립하는 데 만족해야만 했죠. 하지만 문서 속에는 단순한 모방을 넘어 원천 기술이라는 거대한 산을 넘으려 했던 그들의 처절한 몸부림이 행간마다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휴대폰이 짧게 진동하며 정적을 깼습니다. 화면에 뜬 이름은 마커스 브릴. 미국과 독일, 일본의 기술 카르텔을 대변하는 자문 네트워크의 대표이자 보이지 않는 손으로 세계 에너지 시장을 움직이는 남자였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짧고 간결했지만 그 안에는 얼음처럼 차갑고 날카로운 칼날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검증은 해도 좋아, 로라. 하지만 도입은 막아야 해. 당신의 커리어가 거기에 달려있다는 걸 잊지 마. 그건 단순한 경고가 아니었습니다. 명백한 협박이었죠. 그는 제가 한국으로 향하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고 제 행동이 자신들의 견고한 성에 어떤 균열을 낼 수 있는지 정확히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한국의 기술 독립은 지난 100년간 공들여 쌓아 올린 질서를 무너뜨리는 위험한 이단 행위였고 그는 그 균열이 더 커지기 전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막아야만 했습니다. 저는 답장 대신 조용히 노트북을 닫았습니다. 창문 너머로 어둠에 잠긴 태평양 위로 어슴푸레한 불빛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시아 대륙의 동쪽 끝에서 결코 꺼지지 않는 불빛들이었습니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불빛들이야말로 기술의 시작이 아닐까.
어둠 속에서 빛을 갈망하는 마음, 그 간절함이 모든 것의 출발점일 거라고. 마커스는 과학이 아닌 정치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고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직 데이터만을 보기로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정치가 만들어낸 견고한 장벽을 넘을 수 있는 유일한 힘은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객관적인 사실뿐이니까요. 대한민국 창원, 두산에너빌리티 가스터빈 개발센터의 공기는 쇠와 불, 그리고 땀 냄새로 가득했습니다. 저를 맞이한 사람은 정도훈 수석연구원이었습니다. 그는 형식적인 악수 대신 안전모를 먼저 건네며 조금은 무뚝뚝하지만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기서는 복잡한 이론보다 뜨거운 현장이 먼저 말을 겁니다. 그의 두꺼운 작업복에는 오랜 시간 기계와 씨름한 흔적이 역력했고 그 어떤 화려한 발표 자료보다 더 강한 신뢰를 주었습니다. 저희는 안전 브리핑을 마친 뒤 지옥의 용광로를 연상시키는 고온 테스트 셀에 들어섰습니다. 두꺼운 내열 유리 너머로 시뻘건 불길이 점화되는 순간 제어실의 온도는 무섭게 치솟았습니다. 1700도, 1800도, 마침내 1900도라는 이 세상 대부분의 금속이 흔적도 없이 녹아내리고도 남을 경이적인 온도에 도달했습니다. 그 불길의 한가운데 손바닥만 한 합금 시편이 붉게 달아오른 채 고요히 그 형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제 눈을 의심하며 워싱턴에서부터 직접 가져온 휴대용 표준 장비로 교차 측정을 시작했습니다. 화면에 뜬 숫자는 제 모든 의심을 단번에 무너뜨렸습니다. 편차 0.02%, 제 측정기와 저들의 제어실 모니터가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완벽하게 일치했습니다. 이 온도를 정말 계속 유지할 수 있다는 말인가요? 제 떨리는 목소리에 정도훈 연구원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20분은 거뜬합니다. 불은 자신을 겁내는 자를 먼저 알아보는 법이죠. 제 모니터에 6시간의 안정 유지 타이머가 돌아가는 동안 그는 나지막이 이 모든 기술이 시작된 그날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때는 2012년이었습니다. 당진 화력발전소에 저희 팀이 파견 나갔었죠. 핵심 부품 교체 작업이었는데 독일에서 온 기술진들이 보안이라는 이유로 가스터빈 주위에 커다란 천막을 쳤습니다. 저희는 그저 천막 밖에서 그들이 버리고 간 낡은 배관이나 만지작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어떤 기술이 쓰이는지 전혀 알 수 없었죠. 그날의 수모와 무력감, 동료들과 소주잔을 기울이며 다짐했습니다. 언젠가 우리 손으로 저 천막을 반드시 걷어내고야 말겠다고. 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에는 10년 넘게 아물지 않은 상처의 흔적이 선명했습니다. 기회는 다음 해에 찾아왔습니다. 2013년 정부가 가스터빈 국산화 프로젝트를 시작했고 저희는 곧바로 국내 최고의 합금 기술을 가진 세아그룹과 손을 잡았습니다. 그때부터가 진짜 전쟁이었죠. 2015년부터 4년간 저희는 3,000번이 넘는 실패를 거듭하며 최적의 합금 조성비를 찾아냈습니다. 니켈 기반의 초내열 합금에 열을 막아주는 세라믹 열차폐 코팅 기술을 더하고 또 더했습니다. 마침내 2019년 보령 실증단지에서 1650도 기술을 성공시켰을 때 모두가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저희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설계와 냉각, 가공 기술을 전부 처음부터 다시 뜯어고쳤습니다. 그리고 2023년에 마침내 1900도와 효율 63.1%라는 벽을 넘었습니다. 그의 이야기가 끝났을 때 테스트 셀의 합금 시편은 여전히 조금의 미동도 없이 안정적으로 붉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제 입에서 나지막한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지금 들려주신 이야기, 그날의 천막이 이 뜨거운 불꽃의 시작이었군요. 그의 이야기를 가슴에 담고 저는 세아그룹 신소재연구소로 향했습니다. 그곳은 창원의 뜨거운 공기와는 정반대로 모든 것이 정밀하게 제어되는 고유한 기술의 성채였습니다. 서지우 연구소장은 하얀 가운 차림으로 마치 보석을 다루듯 조심스럽게 반짝이는 금속 조각들을 트레이째 내놓았습니다. 이게 그 불꽃을 버티는 합금이에요. 수천 번을 녹이고 식히면서 마침내 그 한 끗 차이를 찾아냈죠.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밤을 새웠을 연구자의 자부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손끝으로 차갑고 매끄러운 시편의 감촉을 느끼며 물었습니다. 한 끗 차이라니 그렇게 섬세한 작업이었나요? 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온도, 재질, 조성 그중 어느 하나라도 0.1%만 틀어지면 이 녀석은 1900도의 열을 버티지 못하고 녹아내립니다. 그래서 완벽에 가까워질 때까지 저희는 다시 녹이고 또 녹였습니다. 그는 연구소 벽면에 거대한 유리창을 가리켰습니다. 유리 너머에는 뜨거운 불꽃 대신 모든 공정이 한눈에 들여다보이는 차분한 은빛 공정 라인이 조용히 빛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직접 공개한다는 게 정말 놀랍네요. 제 말에 지우 소장이 옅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숨길 게 없으니까요. 품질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비밀이 아니라 정직입니다. 우린 비밀 대신 규격과 신뢰를 믿습니다. 기술보다 신뢰가 더 오래가는 법이니까요. 저는 말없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보이던 연구원들의 눈빛. 그것은 창원에서 보았던 1900도의 불꽃보다 더 뜨겁고 단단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 신뢰가 불꽃보다 뜨겁네요. 기술의 심장을 두 눈으로 확인한 저는 마지막 검증의 무대인 보령 실증단지로 향했습니다. 서해안의 차가운 바닷바람이 부는 그곳에는 한국이 지난 12년간의 땀과 눈물로 빚어낸 첫 번째 가스터빈 시제품이 거대한 위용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무게 330톤에 달하는 거대한 로터가 지축을 울리는 굉음과 함께 천천히 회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분당 회전수는 무섭게 치솟아 마침내 목표치인 3600rpm에 도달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마지막 관문, 발전 효율이었습니다. 아무리 높은 온도를 견뎌내고 안정적으로 회전한다 해도 효율이 따라주지 않으면 상업적 가치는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 제어실의 모든 연구원들이 숨을 죽인 채 중앙 모니터의 숫자만을 응시했습니다. 실시간 효율을 나타내는 숫자가 파도처럼 조금씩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62.9%, 마침내 63.1%라는 숫자가 화면에 선명하게 찍히는 순간 제 심장도 함께 멎는 것 같았습니다. 이론상으로만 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세계 최고 수준의 효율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완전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측정 장비의 오류일 가능성, 데이터를 의도적으로 부풀렸을 가능성을 결코 배제할 수 없었죠. 저는 미리 준비해간 제3자 검증 장비를 가동하고 실시간으로 생성되는 수만 줄의 로그 데이터를 동기화했습니다. 제 노트북 화면과 제어실 중앙 모니터에 똑같은 모양의 데이터 그래프가 동시에 그려지기 시작했습니다. 1분, 5분, 그리고 10분이 지나도록 두 개의 그래프는 마치 거울에 비친 것처럼 소수점 아래 세 자리까지 완벽하게 일치했습니다. 동기 오차 0.0001초, 데이터 완전 일치. 제 입에서 나지막한 확인의 말이 흘러나오는 순간 제어실을 가득 채고 있던 무거운 침묵을 깨고 여기저기서 조용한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화려한 환호나 요란한 축하는 아니었지만 수많은 밤을 하얗게 새우며 불가능에 도전했던 엔지니어들의 진심이 담긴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박수였습니다. 그 순간 제 얼굴에도 처음으로 작은 미소가 번졌습니다. 끈질기게 저를 괴롭히던 의심의 안개가 걷히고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명백한 데이터라는 태양이 떠오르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제 손으로 직접 확인한 이 눈부신 진실을 가지고 다시 워싱턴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저를 기다리고 있던 워싱턴의 공기는 제가 떠날 때보다 훨씬 더 차갑고 적대적이었습니다. 제 메일함에는 한국 데이터가 조작되었다라는 자극적인 제목의 익명 보고서가 도착해 있었습니다. 한국의 데이터는 모두 정교하게 조작된 것이며 자신들이 그 증거를 확보했다는 터무니없는 내용이었죠. 발신자는 익명으로 되어 있었지만 저는 그 비겁한 공격의 배후에 누가 있는지 똑똑히 알 수 있었습니다. 마커스 브릴. 그는 현장에서의 패배를 인정하는 대신 정치적인 공작이라는 가장 더러운 방식으로 이 싸움을 끝내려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분노했지만 동시에 그의 방식이 얼마나 시대착오적이고 어리석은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직도 이 싸움이 진실이 아닌 힘의 논리로 결정될 것이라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저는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제가 창원과 보령에서 수집한 모든 원본 로그 파일, 심지어 제3자 장비의 검증 데이터까지 단 하나의 바이트도 수정하지 않은 채 전부 백악관 자문위원회가 실시간으로 접근할 수 있는 공개 검증 서버에 업로드했습니다. 진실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모든 것을 남김없이 드러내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긴급 소집된 백악관 자문위원회 회의실의 공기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거대한 스크린에 제 보고서의 최종 결론이 나타났습니다. 미국, 독일, 일본 3국 표준 장비 교차 검증 완료. 모든 수치 오차범위 0.05% 내 완벽 일치. 회의실 한쪽에 앉아있던 마커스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얼굴은 분노와 당혹감으로 딱딱하게 굳어 있었고 더 이상 어떤 유치한 반박도 제기하지 못했죠. 데이터라는 가장 강력하고 정직한 증거 앞에서 그의 모든 정치적 수사와 음모는 힘을 잃고 한낱 종이 조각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저는 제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을 회의실에 있는 모든 사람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조용히 낭독했습니다. 검증의 끝은 또 다른 의심이 아니라 완전한 투명성이어야 합니다. 바로 그때 회의실 정면 스크린에 서울과 연결된 긴급 화상회의 화면이 켜졌습니다. 화면 속에는 한국산업통상자원부의 한기택 에너지기술정책관이 담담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미국 측이 한국 기술 도입 검토를 공식적으로 요청한 것에 대한 한국 정부의 입장을 밝히기 위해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회의실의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그의 입을 주목했습니다. 그가 과연 어떤 조건을 내걸지, 이 절호의 기회를 이용해 얼마만큼의 대가를 요구할지 각자의 머릿속에서 빠르게 계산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 모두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충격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천막을 치지 않겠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그래야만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관련된 모든 기술 데이터와 실증 로그를 조건 없이 공유하겠습니다. 천막이라는 단어가 회의실에 울려 퍼지는 순간 저는 그 말에 담긴 깊은 역사적 무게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불과 수십 년 전 한국의 기술자들은 선진 기술을 배우기 위해 핵심 설비를 꽁꽁 가려놓은 천막 밖에서 어깨너머로 훔쳐봐야만 하는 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자신들이 피땀으로 이룬 기술을 독점하는 대신 당당히 공개하고 전 세계와 함께 나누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그것은 기술을 가진 자의 거만한 여유가 아니라 기술에 대한 확고한 자신감과 인류에 대한 책임감의 표현이었습니다. 각국의 대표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고 그 순간 투명 협정이라는 새로운 기술 협력의 패러다임이 탄생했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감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기술 독립이구나. 더 이상 남의 것을 부러워하거나 흉내 내는 것이 아닌 우리만의 방식으로 당당하게 세계와 협력하는 것. 그날 밤, 잠 못 이루던 저는 다시 창원 공장의 뜨거웠던 밤을 떠올렸습니다. 모든 라인이 쉴 새 없이 돌아가던 그곳의 밤은 워싱턴의 어떤 낮보다 더 뜨겁고 역동적이었습니다. 용해로의 시뻘건 불길이 거대한 유리창을 붉게 물들이고 젊은 기술자들은 교대 시간도 잊은 채 자신의 자리를 묵묵히 지키고 있었습니다. 정도훈 연구원이 제게 건네주었던 따뜻한 커피 한 잔과 함께 던졌던 말이 귓가에 생생하게 맴돌았습니다. 우린 이제 불을 빌리지 않습니다.
우리 손으로 직접 불을 지피고 그 거친 불을 자유자재로 다스릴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공장을 가득 채우던 거대한 소음, 그것은 단순한 기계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12년의 세월을 버텨낸 대한민국 산업의 심장 박동 소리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새벽 3시, 모든 공정을 마친 거대한 가스터빈이 조립 라인 위로 그 장엄한 위용을 드러내던 순간의 감동을 저는 평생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쇳덩어리가 아니라 수많은 사람의 땀과 눈물, 그리고 포기하지 않았던 희망이 응축된 살아있는 결정체였습니다. 바로 그때 제 휴대폰이 세상을 뒤흔드는 긴급 뉴스를 타전했습니다. 미국 본토의 전력 위기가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으며 48시간 내에 특단의 대책을 마련하지 못하면 국가 기능이 마비될 수도 있다는 백악관의 최후 통첩이었습니다. GE, 지멘스, 미쓰비시는 모두 똑같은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지금 당장 생산에 착수한다 해도 첫 호기 납품까지는 최소 24개월 이상 소요됩니다. 짙은 절망의 그림자가 워싱턴을 뒤덮던 바로 그 순간, 제가 제출했던 보고서가 한 줄기 빛처럼 마지막 희망으로 떠올랐습니다. 두산은 첫 호기를 단 4개월 안에 납품하고 이후 월 2기씩 안정적으로 생산이 가능하다고 보고했습니다. 세아는 이미 초내열 합금 슬래브를 98%의 경이적인 가동률로 생산할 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납기를 조금 앞당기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기존의 기술 카르텔이 100년간 만들어 놓은 공급망의 상식을 뿌리부터 완전히 파괴하는 그야말로 혁명과도 같은 제안이었습니다. 백악관은 마침내 한국산 가스터빈 긴급 도입을 최종 승인했습니다. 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동시에 묵직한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기술은 국적이 없지만 그 기술을 사용하는 사람에게는 분명한 책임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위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상치 못했던 대통령의 질문이었습니다. 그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 기술, 다른 분야에도 쓸 수 있나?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 원리는 같습니다. 공기를 압축하고 연소시켜 힘을 얻는 건 발전소나 전투기 엔진이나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장관들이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았고 누군가 낮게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럼 한국은 이제 하늘로 가겠군. 그 순간 상황실의 대형 스크린에 한국의 KF-21 전투기 시제기가 힘차게 이륙하는 영상이 떴습니다. 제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전기를 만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무도 가보지 않은 미래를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대통령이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다시 물었습니다. 그 불꽃이 하늘까지 닿을 수 있을까? 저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대답했습니다. 이미 닿았습니다. 각하. 그건 열이 아니라 의지의 온도이기 때문입니다. 며칠 뒤 제 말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국산 초내열 합금, 차세대 발사체 엔진 시험 적용. 한국에서 타전된 뉴스 헤드라인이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보령 실증단지의 마지막 가스터빈이 미국의 전력망을 위해 힘차게 돌고 있는 바로 그 시각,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의 시험동에서는 새로운 합금으로 만든 로켓 노즐이 거대한 불꽃을 견뎌내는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화상으로 연결된 화면 너머 정도훈 연구원이 벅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불꽃은 발전소에서 시작됐지만 이제는 우주를 향하고 있습니다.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당신들은 연료가 아니라 의지로 엔진을 돌리는군요. 옆에 있던 서지우 소장이 미소를 지으며 말을 받았습니다. 우린 불을 빌리지 않습니다. 우리 손으로 직접 피울 뿐입니다. 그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시험 엔진이 엄청난 굉음과 함께 점화되었습니다. 은빛 노즐이 순식간에 붉게 달아오르며 하늘을 향해 거대한 불꽃을 토해냈습니다. 그 불꽃은 더 이상 땅에 묶여있지 않았습니다. 천천히, 하지만 거침없이 하늘을 향해 솟아오르고 있었습니다. 미국 실리콘밸리의 밤, 마침내 전력망이 완전히 복구되고 암흑에 잠겼던 서버들이 하나둘씩 환한 불빛을 되찾았습니다. 저는 사무실 창밖으로 펼쳐진 도시의 야경을 바라보며 나지막이 속삭였습니다. 이 빛은 한국의 불꽃에서 온 거야. 같은 시각 한국의 시험동에서는 모든 테스트를 마친 정도훈과 서지우 연구원이 말없이 서로를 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한기택 정책관이 전 세계 언론 앞에서 당당하게 선언했습니다. 우리는 천막 밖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천막을 우리 손으로 완전히 걷어냈습니다. 제 기억 속에서 하늘을 날던 전투기와 우주를 향해 솟구치던 로켓의 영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한때 빌려 쓰던 불꽃이 이제는 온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불을 빌리지 않는다. 스스로 피운 불로 세상을 밝힌다. 어두운 밤하늘을 수놓은 별빛을 보며 저는 그들의 불꽃이 1900도를 넘어 마침내 저 별빛이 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카르텔이 무너진 자리, 우리가 길을 냈습니다. 이 자부심 잊히지 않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